자, 우리 지난 시간에 토슈즈 이렇게 꿰매는 것까지 다 했었다, 그죠? 오늘은 토슈즈를 부수고 어떻게 리본을 감는지, 어떻게 신는지, 플러스 집에서 할 수 있는 층간소음 없이 할 수 있는 토슈즈 간단한 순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토슈즈는 왼쪽이에요. 왼쪽이면은 오른쪽 면을 살짝 접어주세요. 이렇게 오른쪽 면을 살짝 접어주세요. 왜 오른쪽 면을 접냐? 왼쪽을 신으면 오른쪽 면이 안쪽 면이거든요. 안쪽 면은 조금 부서뜨려 주셔도 되는데 바깥쪽 면을 부서뜨리게 되면 초보자분들은 안장처럼 이렇게 바깥쪽으로 꺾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만 부서뜨려 줄 거예요. 오른쪽만 이렇게 접어주세요. 살짝 접으면 사다리꼴 모양으로 이렇게 접히는 걸 알 수 있거든요. 반대쪽은 접지 마세요. 왼쪽은 오른쪽을 접고 오른쪽은 왼쪽을 접는 겁니다. 자, 여기를 어떻게 하냐면 크림 브륄레 같은 거 위에 설탕 막 같은 거 있잖아요. 그 설탕 막을, 얇은 막을 부수듯이 이 안쪽 면을 요렇게 부숴줍니다. 안쪽으로 한번 넣고 빼고, 안쪽으로 한번 넣고 빼고, 안쪽으로 한번 넣고 빼고, 이거를 한 20번 정도 해줘요. 그러면 만져보시면 원래 사탕 크림브륄레 같은 막이 있었는데, 설탕 막 같은 게 있었는데 그 막이 없어져서 말랑말랑해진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망치 같은 거 있으시면 망치로 두드리셔도 되고 바닥에 이렇게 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손으로 뭔가 한 땀 한 땀 이렇게 <laughs> 눌러냈을 때 가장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고 제 발에 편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손으로 합니다. 네. 안쪽, 안쪽, 안쪽. 그러면 왼쪽에 안쪽 면이 부서졌어요. 그러면 여기는 말랑말랑한데 이쪽은 딱딱한 거 보이시죠? 여기는 이렇게 말랑말랑해졌는데 이쪽은 딱딱합니다. 바깥쪽은 부서뜨리지 말아주세요. 안쪽만 부서뜨리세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지난 시간에 이 숫자 있는 부분에 아치 만들었잖아요. 그 아치 만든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한번 눌러서 꺾어줍니다. 너무 많이 꺾지는 마세요. 아치 부분을 눌러서 살짝 살짝 꺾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앞부분은 손으로 하면 별로 효과가 없어서 밟아줄 거예요. 자, 이 토슈즈 앞 여기 부분을 밟아줍니다. 한 5번 정도. 그러면 토슈즈가 이렇게 약간 납작쿵이 됐죠? 그러면 여기까지만 이렇게 밟고 다른 부분은 안 부서뜨려 줄 거예요. 왜냐면 너무 다 부서뜨리면 초보자분들은 발힘 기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이 정도만 부서뜨리고 토슈즈를 한번 신어 볼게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구멍이 뚫려져 있는 타이즈를 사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 타이즈 안에 토싱을 신어주시는 거예요. 이 토싱의 역할은 이 고무가 나의 살과 딱 붙어서 마찰을 줄여주고, 마찰이 줄면은 물집이 덜 생기거든요. 그래서 내 발을 보호해주는 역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무면을 타이즈보다 안쪽에 신어주셔야지 마찰이 덜해서 물집이 덜 잡힙니다. 자, 만약에 이 타이즈를 신고 이걸 신으면요, 살과 고무가 딱 안 붙어요. 그러면 살짝 뜨게 되고요. 그리고 이 안에 있는 타이즈가 미세하게 마찰을 일으키면서 이 천도 계속 마찰이, 이렇게 계속 마찰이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살이 쓸리면서 아파요. 그러면 물집이 쉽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타이즈 안쪽 면에 살에, 나의 살에 이렇게 고무를 닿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땀이 많이 날 수 있거든요. 이 고무 안에 아기들 베이비 파우더 같은 거 있죠? 아기들 땀띠 나지 말라고 바르는 베이비 파우더를 여기에 톡톡톡 넣으시고 파우더를 고르게 묻혀서 신으시면 땀도 잡아지고 마찰도 덜해서 물집이 덜 생깁니다. 이렇게 고무 토싱을 신으시고는 발가락들을 골고루 잘 펴주세요. 이 발가락들이 뭉쳐져 있는 상태에서 신게 되면 발가락들이 관절이 상할 수 있어요. 그래서 고무 토싱을 신으셨다면 발가락들을 한번 이렇게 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타이즈를 신으면 이 타이즈 면이 이 토슈즈 면 안으로 쑥 들어가거든요. 쑥 들어가요. 그죠? 이렇게 쑥 들어갈 수 있는데 만약에 이 타이즈 없이 신으신다면 조금 불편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고무와 천의 마찰이 이거를 잘 집어넣는 저 같은 이제 많이 신어본 사람들은 괜찮은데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토싱이 밖으로 삐져나온다든지 뭔가 덜 들어간다든지 하는 느낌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타이즈를 위에 신으시거나 아니면 양말 같은 거 있죠? 여기 앞에 신는, 앞코에만 신는 조그만 양말 있더라고요. 그런 거라도 신어주시면 토슈즈에 들어갈 때 편합니다. 자, 고무줄을 이렇게 끼우셔서요. 발을 넣습니다. 처음에 넣으면 굉장히 쫑겨요. <laughs> 굉장히 타이트해요. 하지만 이게 정상적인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기서 늘어나거든요, 토슈즈가. 이렇게 신으셔서 뒤꿈치까지 이렇게 신어줍니다. 그렇죠? 처음에는 조금 타이트해요. 그래서 불편해요. 자, 그 다음에 리본 매는 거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 발등과 발목의 각도를 우리 서 있을 때처럼 이렇게 90도로 만들어줘요. 왜냐면 이 상태에서 헐렁하게 이렇게 각도가 넓은 상태에서 매면은 나중에 이렇게 하면 여기가 뜨거든요. 그래서 발목의 각도를 세워주신 상태에서 안쪽부터 맵니다. 안쪽부터 저는 두 번 매요. 바깥쪽도 두 번 매줘요. 그리고 두 번 묶어요. 저는 리본을 안 해요. 리본이 이 발목에 거슬리면 되게 아프더라고요. 저는 발목뼈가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잘라줘요. 자른 다음에 라이터 처리해줍니다. 네, 이렇게 라이터 처리해주고, 그렇죠? 발목 안에 쏙 이렇게 집어넣으면 굉장히 쏙 하고 들어가요. 그리고 이 리본이 뜨지도 않죠? 근데 제가 아까처럼 넓은 각도에서 리본을 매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아까처럼 이렇게 느슨하게 발등과 발목의 각도가 이렇게 느슨하게 넓어진 상태에서 리본을 매게 되면 두 번 돌리고 두 번 돌리고 두 번 묶어요. 넣어요. 어때요, 여러분? 뜨죠? 이렇게 뜨게 되죠? 그래서 발목 각도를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리본을 묶으셔야 돼요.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처럼 발목이 느슨했던 상태가 아니라 90도로 세워서 리본이 발목을 탁 감싸줘야 돼요. 리본의 역할이 발목을 고정해 주는 거기 때문에 발목을 제대로 잡게끔 묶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고 한번 묶고요. 두 번 묶어요. 그리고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럼 어때요? 제대로 잘 묶였죠? 안 뜨고. 요렇게 묶으셔야 돼요. 요렇게 이 상태에서 묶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묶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안 알려드렸는데 이 토슈즈끈 반대로 이렇게 무광 쪽으로 다셔도 돼요. 무광 쪽으로 달면 약간 발목이 덜 부해 보여요. 이렇게 유광 쪽으로 달면 약간 발목이 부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토슈즈 리본 다실 때 이렇게 무광 쪽으로 달면 발목이 조금 더 날씬해 보이고 발등이 좀 더 예뻐 보일 수 있다. 근데 그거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취향껏 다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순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초보자들도 따라할 수 있는 아주 쉬운 순서입니다. 자, 처음에 plié 해주세요. 그 다음에 demi, 그 다음에 무릎, 그대로 up, toe box 다 닫고 내려오세요. 한 번 더 plié, demi, toe box, up, toe box 다 닫고 내려와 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부터 하나, 발등을 앞으로 밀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해요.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toe box 닫는 거 집중. 일곱, 여덟. 한 번 더. 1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더. 하나, 둘, 셋. toe box 다 닫고 앞으로 많이 밀어요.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여러분. 다음 순서입니다. 1번 해주세요. 네, 옆에 tendu 밀어요. 무릎 밀고 toe box 다 닿아서 들어오고 다시 tendu 밀어요. 발끝 완전 밀어요. 그렇죠. 힘, 힘 그대로 들어오고 셋 밀어요. 그렇죠. 힘 주고 들어오고 한 번 더. 넷 힘 주고 들어오고 그 다음에 반대쪽 갑니다. 하나 힘 주고 힘 주고 들어오고 둘 힘 주고 밀어서 들어오고 셋 밀고 밀어서 들어오고 넷 밀고 포인트 들어오고 해보도록 할게요. 음악에 맞춰서 1, 2, 3, 4, 5, 6, 7, 8. 1, 2, 많이 밀어요. 3, 4, 5, 6, 7, 8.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많이 밀어요. 포인트 1번 왼쪽 갈게요. 1, 2, 많이 밀어요. 포인트 and 들어오고 1, 2, 많이 밀어요. 그렇죠. 들어오고 셋, 둘, 셋, 넷, 밀고 들어오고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무리.
탑토나 이발레샵 같은 발레 용품점을 들어가 보면 정말 다양한 토슈즈 용품들이 있습니다. 발가락을 보호하기 위한 실리콘 패드들도 있고 무지외반증을 방지하기 위해 발가락 사이에 끼우는 패드들도 있습니다. 다양한 천 토싱들도 있고 무릎 보호대, 발가락에 끼우는 발가락 보호대 등도 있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실리콘 고무 타입입니다. 확실히 천토싱보다는 발을 더 많이 보호해주고 초보자분들은 토슈즈를 신으면 발이 많이 아플 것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토싱은 이 유로타드의 990CL 버전입니다.
옛날에 제가 학생 때 신었던 아주 두꺼운 실리콘 토싱에서 조금 리뉴얼 되어서 중간 정도 두께로 나온 상품인데요. 저는 보라색 라일락 컬러를 착용했고요. 이게 가장 제가 신었을 때 무난하고 발이 잘 보호되는 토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발이 너무 아픈 분들은 발가락 용품을 구매해보세요. 저는 고무 토싱을 추천합니다.